오늘은 흉퀘를 해보려 그래요. 흉퀘를 할 때 준비물은 일단 출케겠죠. 제 출케는 주술사입니다. 주술사. 주술사가 좋은 게 도사도 상관없어요. 근데 구름의 기원하고 이제 보물을 담당을 해주고 있어요. 저 캐릭이. 도인으로 하면은 아마 피 천까지는 찰 거예요. 근데 저는 이제 만든 게 주술사라서 이걸로 피 오백짜리 힐로 캐릭의 피를 채워주고, 그리고 보물을 받아요. 보물 받고 그러고 출발합니다. 근데 주변에 피크 시간 같은 경우는 좀 주술사분들이 많다 보니까 어, 마비 저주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어요. 네, 어, 지금 있네요. 이럴 때 매크로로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제 어, 마비 저주 부탁드려요. 요런 매크로를 쓰시는 게 좋고, 지금 보시면은 그 고구려왕의 저주가 없어요. 현재 고구려왕의 저주가 없으면 어, 보무만 받았을 때 피가 거의 안 달아요. 요거 참고해서 하시면 되고, 제가 지금 쓰는 거 같은 경우는 투비를 쓰는 게 아니에요. 비투평이라고 비영승보 쓰고 투명 쓰고 평타, 이게 저는 데미지가 더 잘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요렇게 하시고 마을 와서 이제 다시 출두해서 고구려 출케가 있는 대로 이동을 하셔서 어, 완쾌를 완료하시면 되겠습니다.